존자가 출가할 때 회의가 열렸어요. 어떤 회의가 열렸을까요? 그렇죠. 왜 받아들일까 말까 회의를 하죠? 천민이니까. 그 얘기가 나온다는 거는 부처님 제자 중에 천민이 거의 없었다는 얘기예요. 대부분 제일 많은 비중이 누구죠? 왕족이었어요. 네. 다시 제가 질문할게요. 이거 지우고 써야지. 부처님 제자 중에 이발사가 직업이었던 사람이 있었는데 누구죠? 그렇지. 지계제일 우바리 존자. 참 대단하십니다. 역시 공부하신 분은 달라요. 별짓 다 합니다, 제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 자리에서 이 법을 공부한다는 여러분은 어떠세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부심을 가지셔야 돼요. 내일 먹을 게 없어서 참 이거는 오해할 수 있는 얘기지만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당장 먹고 사는 게 그렇게 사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그죠? 과연 오늘 배우는 생각의 탄생에 대한 강의를 그분께 해드리면 들으실까요? 이 공부를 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가 만족시켜줘야 돼요. 여러 가지가 이렇게 뭐라 그럴까, 하나의 여러분의 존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수많은 말 그대로 불보살과 신장들이 여러분을 보호해서 이 자리로 데리고 와야 돼요. 오다가 타이어에 펑크라도 나고 차에 문제가 생기면 못 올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여기에 올 수 없는 확률이 올 수 있는 확률에 비해서 말도 못하게 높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에 무사히 와서 밝은 얼굴로 이 법을 공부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신분이 뭐냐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왕족이에요. 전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법은 절대로 널리 널리 퍼질 수가 없어요. 도각사에서 알려드리는 이 가르침은 매스컴을 막 타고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막 떼처럼 떼를 지어 몰려와갖고 이 법을 공부하겠다고 달려드는 일이 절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올까요? 아주 쉬워요. 이거 해주면 돼요. 이거 드릴게요. 그러면 와요. 얼마나 가난하면 이게 보드마카도 없잖아요. 안 나오잖아요. 이거 드린다 그러면은 떼를 지어서 몰려와요. 맞죠? 저희도 할 줄 알아요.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여기. 강물은 흐른다. 다시 얘기하면 움직이는 것과 움직이지 않는 것이 만났기 때문에 움직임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맞죠? 네. 다 대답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는 거 알아요? 몰라요?
생각의 강물이라면 생각을 보는 여러분은 생각이에요, 아니에요? 이 법칙이에요. 여러분은 애초부터 생각이 아니었어요. 세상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본래의 견해라는 정신은 생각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내가 생각이면 내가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증거를 대볼까요? 여러분 눈으로 눈을 보세요. 어디를 봐야 돼요? 거울을 본다면 거울에 비춰진 색깔을 보는 거지 이 눈을 보는 게 아니에요. 거울에 비춰진 내 눈을 바라보고 있는 내 눈 말이에요. 눈을 어떻게 봐야 볼 수 있습니까? 온 세계의 색깔은 다 보지만 정작 그러고 하고 있는 내 눈은 볼 방법이 없어요. 왜요? 하나이기 때문에. 나는 나를 못 본다는 거예요. 나는 항상 누굴 봐요? 남을 봐, 대상을 보는 거예요. 나는 항상 대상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 슬퍼 하면 슬픔 본 거예요? 내가 슬픔이에요? 그렇지. 이걸 잊어버리지 않으셔야 돼요. 나는 끝까지 보는 놈이에요. 나는 이거예요. 우리 지심해지에 나왔죠? 나는 끝까지 관찰자예요. 난 보고만 있어요. 뭐를? 나의 생각을, 남의 생각을, 내 앞에 있는 대상을 끝까지 보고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움직이지 않고 세상은 움직이기 때문에 움직인다라고 알듯이 나는 여기서 보고만 있고 내 앞에 생각들은 매 순간 생겨났다 사라졌다 하는 생멸을 반복하기 때문에 나는 생멸하는 나의 생각을 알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눈을 떠서 지금까지 수많은 생각을 했다 그랬죠? 그 생각 한 걸 여러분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럼 여러분은 생각이었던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렇죠. 법칙적으로 정확하죠? 네. 그러면 생각했다라는 걸 안다는 것이 나는 생각이 아니라는 거라면 평생 나는 생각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생각이 될 수 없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무리 어리석은 사람도 법칙적으로는 절대 생각이 될 수 없어요. 하지만 생각을 나로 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나는 슬퍼. 이렇게 돼요. 나 힘들어. 이렇게 됩니다. 나 행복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생각을 나로 삼았죠? 생각 이꼬로 내가 됐어요. 이렇게 사는 걸 중생이라 그러잖아요. 우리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한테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을 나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게 고통스러운 생각이라고 판단이 되면 이 생각을 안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맞죠? 근데 생각은 어때요? 매 순간 사라지고 있잖아요. 강물은 매 순간 흘러가고 있잖아요. 똑같아요. 생각은 매 순간 생겨나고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나는 그걸 보고 있는 놈이에요. 그렇죠. 여러분이 수행을 하면서 수행을 열심히 한다고 법회도 듣고 보만스님 얘기도 듣고 열심히 책도 보고 그러는데 이상하게 아무것도 안 남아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나율이 얘기를 한 거예요. 나 그렇게 열심히 눈도 안 감고 막 잠도 안 자고 이러고 공부했는데 눈까지 멀었는데도 아무런 마음의 기쁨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 바늘에 실을 끼워달라고. 이해가 되시죠? 누구만 그 아나율의 바늘에 실을 끼워줄 수 있었겠어요? 당연히 부처님만 끼워줄 수 있으니까 부처님이 끼워주신 거예요. 그럼 아나율은 그때부터 바느질을 하면 실이 남겠죠? 그 얘기예요. 아무리 공부를 해도 무념이 되려고 했을 때는 아무런 기쁨이 생기질 않습니다. 그래서 월가스님 표현대로 아버지가 참선 공부해갖고 너무 좋으니까 집에서 참선한다고 참선 다 내가 뛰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뛰지 마! 그러는 거예요. 왜? 나 참선해야 되니까. 참선 왜 해요? 화 안 내려고 참선했는데 참선하는데 뛰니까 화가 나. 그리고 참선할 때 화가 안 났어. 기분이 좋아. 눈을 딱 뜨니까 어때요? 세상 보면 다시 화가 나. 실이 없는 거예요. 이거 뭐냐면 수행의 방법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되려고 하거나 무엇을 없애려고 하거나 무엇을 안 하려고 하는 것이 수행이 아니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것 그대로 하나도 건들지 않고 이것이 무엇인지를 알았더니 가만히 공부해봤더니 엄청나게 위대했는데 내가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생각인 줄 착각하고 있었지 나는 생각이라고 믿는 순간에도 나는 생각이 아니었었어요. 이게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절대로 무념이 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생각을 안 하려고도 노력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생각을 하려고도 할 필요도 없어요. 생각을 하려고 안 해도 생각은 일어나게 돼 있고요. 생각을 버리려고 안 해도 생각은 어떻게 돼요? 사라지고 있어요. 버려지고 있단 말이에요. 다 아무것도 내가 손댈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나는 딱 하나밖에 못해요. 뭐요? 관찰밖에 못해요. 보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할 건데요, 그러면? 슬픔이 일어났는데 어떻게 할 건데요? 봐야지 어떻게 해요. 아, 슬픔이 일어났구나. 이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생각은 탄생한 곳이 어디라고요? 무념입니다. 그리고 무념에서 찰나에 생겨난, 어디서 온지도 모르지만 재료가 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찰나에 생겨나서 1초도 머물지 못하고 사라져버려요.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알고 있는 놈은 생각이 아니에요. 끝났어요. 이거를 처음 공부하시는 불교 심리학 강좌에서 해드려야 할 얘기예요. 제가 그래서 고민을 한 거예요.
이게 오늘 설명드린 얘기는 결론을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 안에 수없는 법칙과 논리가 이유, 그 근거들이 쫙 다 있어요. 하나하나가 다 있어요. 그걸 여러분이 다시 중급반 올라가시고 경전반 올라가시고 큰 스님 법회에 들어가시면 경전으로 확인을 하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지금 드린 이 얘기들이 경에서 나왔을 때 기분이 어떤 줄 아세요? 아, 큰 스님이.